Surprise, motherfucker.
댓글은 누구시오?
플라이트님 어서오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여기.
씨발! 놈들이 오면 내가 죽는다고요.
여기 아무도 없지. 와!
이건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때려 죽여라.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어머, 미친.
아니야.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제발!
난다요.
아, 탱커의 케미가 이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내가 탱커 하라고 하길 잘했죠?
뭐요? 우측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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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우측에 맞지? 아!
어? 뭐지?
철거반 쐈어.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없나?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밑뒤로.
놈들이 오면 내가 죽는다고요.
휴톤, 휴톤, 휴톤 안해. 휴톤 안해. 짤. 아, 씨, 눌렀잖아.
뭔가 뒤에서 박았는데?
박치기 장인.
떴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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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요.
빼요, 빼요, 빼요. 이거 악몽 삼킨 사람은 죽어야 돼.
악몽 걸렸으면 죽어야지.
네. 이거 못 나가.
으악.
안 돼. 우리 루테만 살려줘.
이거 떨어지면 된다.
지금 안 빼면 난
아이고,
아니야.
답이 없어.
떨어지면 안 된다.
오오오, 미친.
아, 카로 쫓아올 줄 알았는데.
이걸 어떻게 사냐, 이 미친.
잠깐만, 이거 수면 걸리면 안 돼.
하지만 윈드러너가 있다는 거!
수면 걸리면 안 된다.
수면 걸려고 때.
오, 윈드러너 나왔어?
아, 안 죽는데?
아니, 이걸 악몽을 안 걸린다고?
안 건다, 저거?
아니야.
<laughs>
당황해서 걸었어.
수면도 잊었었어?
바로
아, 미치겠다. <laughs> 와, 절묘하게 입구에서 딱 숨은 거네.
잡고 있는데?
니가 들어올 수 없을 거야.
안 돼.
쉬어!
야! <laughs> 이겼다!
어?
어?
이거 평타 때문에 안 됐다, 이거. 아! <laughs>
왜 티인이 살아있지? 아이고.
프리드 어디 갔어? 아하이. Thank you.
기껏 달려왔어요.
Thank you, thank you. 버려!
떨어져.
내가 살라고 티를 샀어, 티를. <laughs> 티를 샀다고. <laughs> 나 죽겠다.
프레스.
와, 안 죽었네? 야, 이걸 난 안 죽는다고? 샬럿 짤.
에바.
넣어놓고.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잠깐만. 와, 뒤에 쫓아오는 속도가 미쳤는데? 맞아요.
안타깝기도 하지.
뭐지?
뭐 하는 거야? 어! 미친! 이거 미친!
多重影分身の術。
파이트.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좋겠다. 나한테 붙지 마! 태우씨, 태우씨라도 서로. 아, 뒤에.
아, 미친! 와, 에반데.
아,
안 닿았다.
動き出す2秒前に勝負をかけたのだろうが、計算が外れたな。
여기 때려 한 대만.
ところで承太郎、お前はもう動けないはずだな。
아이고.
実にすがすがしい気分だ。
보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잡았다.
뭘로 보답해야 하죠?
황초. 내려.
어, 깜짝이야. 뭐니? 땅.
아, 나도 닦기.
뚝배기.
<laughs>
Nope.
이리가 안 돼요.
Nope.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 하필 저 타이밍에 넘어졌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꺼져. 아, 무슨 스피커에 다 걸렸어. <laughs> 아니? 이게 뭔 말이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얼어라.
오.
행복하세요. 아, 얘 무적이야. 저게 안 되지. 뭐야, 왜 여기 튀어나와?
안 되네? 어?
아이고.